최근 KBO 리그에서는 외국인 선발 투수 자원의 문제가 생기면서 공백을 보이는 팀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부상이나 성적이 너무 나오지 않으므로 팀에 필요가 없는 선수들을 보강하여 반전을 꾀하기 위하여 외국인 투수 자원들을 찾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SSG의 기존 외인 투수인 로버트 더거를 퇴출하면서 드류 앤더슨으로 보강을 했죠. 또한 한화와 LG 또한 팀의 재정비를 위하여 외국인 투수 영입을 위한 트레이드 팀을 구성, 미국에서 활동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기아 또한 외국인 투수 영입을 위한 사전 정보를 모으고 있는데요. 시즌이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아직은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선수들이 많지 않기에 조심스럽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메이저리그 기준으로 영입 가능한 투수 자원에 관하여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최근 KBO 리그 구단들의 외국인 투수 영입 조건을 살펴보면 메이저리그에서 경험이 많은 선수들 위주로 능력을 평가하는 경향이 높은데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확고하게 메이저리그에서 활동하는 선수들은 KBO 리그 구단들과 계약을 맺을 가능성은 매우 낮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리그에서 활동하는 선수들까지 후보를 넓히고 있죠. 그래서 메이저리그와 마이너리그를 오가면서 선발 투수로 활약한 선수가 영입 후보에서 1순위이지만 그러한 선수들도 저렴한 돈을 받고 아시아리그에서 뛰는 것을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금전적인 문제가 가장 큰 이유이기는 하지만 KBO 리그 구단들은 선발 투수에 한정을 하지 않고 멀티이닝 이상을 던질 수 있는 불펜 투수로 활용이 가능한 선수들을 영입하여 선발 투수로 전향시켜 활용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영입 대상들 또한 불펜 위주로 경험을 가진 커리어뿐이지만 선발 투수의 경험을 할 수가 있고 그로 인하여 성공만 할 수 있다면 자신의 몸값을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죠. 현재 영입 가능 후보군으로 보자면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선수들에 대하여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에릭 스타웃입니다. 1993년생으로 31살의 좌완 투수로 메이저리그에서의 경험이 잠깐 있지만 대부분 마이너리그에서 활약한 선수입니다. 2019년부터 마이너리그에서 선발과 불펜을 오가면서 활약을 했으며 2023년에는 시애틀 매리너스의 마이너리그 팀에서 40.2이닝을 던지면서 4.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으며 시즌 중 대만 프로야구 중신 브라더스로 이적하여 12경기에 등판했고 68.2이닝을 던지면서 3.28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여 준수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특출나지 않은 stuff를 가지고 있는 선수이고 어느 정도의 이닝 소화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에 고려 대상입니다. 마이너리그에서보다는 대마리그에서 성적이 향상되었으며 9이닝당 1.7개의 볼넷과 0.5개의 홈런만을 허용한 것을 고려하면 자신감도 회복한 상황이죠. 에이스로는 아직 확실치 않지만 두 번째 정도의 외국인 투수로 무난한 피칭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두 번째는 터커 데이비슨입니다. 1996년생으로 2016 시즌 애틀랜타 브레이브스의 19라운드 지명을 받고 프로 생활을 시작한 선수입니다. 좋은 stuff를 보여주면서 빠르게 애틀랜타의 유망주로 존재감을 알렸지만 메이저리그에서 자리를 잡는 데 실패한 선수죠. 2023 시즌 이후 볼티모어 오리올스에서 논텐더가 되면서 현재는 메이저리그 40인 로스터 밖에 이름을 올리고 있기에 구단에 약간의 이적료를 지불한다면 영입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요. 2022년까지는 주로 선발 투수로 활동했지만 좋은 결과를 보이지 못했고 2023 시즌부터 불펜 투수로 공을 던진 투수이며 LA 에인절스와 캔자스시티 로열스의 유니폼을 입고 38경기에 등판하여 51.2이닝 동안 5.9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던진 이닝이 100이닝을 넘는다는 것과 2022년까지 선발 투수로 공을 던진 점은 kbo 리그 구단이 봤을 때는 매우 적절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메이저리그에서 9이닝당 4.8개의 볼넷, 마이너리그 커리어 동안 3.2개의 볼넷을 허용한 선수이기에 제구력 면에서 약간 불안할 수도 있고 팔꿈치 관련하여 내구성이 의문이 있는 선수라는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영입을 하기 위하여 100만 달러 가까운 연봉을 지불해야 하는 선수입니다. 세 번째로는 루크 위버입니다. 2023년에 메이저리그에서 29경기에 등판을 했고 123.2이닝을 던지면서 6.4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는데요. 9이닝당 2.9개의 볼넷을 허용하는 무난한 제구력을 가지고 있으나 9이닝당 11개의 안타와 2개의 홈런을 허용하면서 메이저리그에 잔류하지 못했죠. 이것은 2022년에 에릭 페디를 연상시키는 성적인데요. 에릭 페디는 2022년 워싱턴에서 127이닝 동안 5.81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1993년생인 루크 위버는 메이저리그에서 선발 투수로 역할을 하기는 했지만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요.
구위가 가볍기 때문에 많은 안타를 허용했고 평균 94마일의 직구와 커터, 커브, 체인지업, 슬라이드 등 다양한 구종을 혼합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일단 메이저리그에서는 통하지 않았지만 kbo 리그에서 영입한다면 일선 발투수로 활약이 가능하리라 생각되는 외국인 투수입니다. 네 번째는 코리 애보트입니다. 2023년 워싱턴의 메이저리그와 마이너리그를 오간 코리 애보트는 1995년생으로 2017년 시카고 컵스의 2라운드 지명을 받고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커리어 초반 선발 투수로 꾸준히 성장하는 유망주였지만 2020년 마이너리그가 취소가 된 이후에 전체적으로 기량 저하를 겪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45경기에 등판을 하여 104.2이닝을 던졌고 6.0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으며 마이너리그에서는 186.1이닝에 5.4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죠. 9이닝당 4.7개의 볼넷과 2.4개의 홈런을 허용하는 동안 8.3개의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준수한 탈삼진 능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제구력이 좋지 않은 점이 메이저리그에서 자리를 잡는 데 실패한 이유입니다. 멀티이닝을 던지는 불펜 투수로 평균 92마일의 직구와 커터, 커브, 체인지업을 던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중 낙차가 큰 커브볼이 인상적인 선수입니다. 3년간 메이저리그에서 공을 던진 경험이 있고 불펜 투수로 멀티이닝의 소화가 가능하다는 점은 관심을 가질 만한 선수입니다. 일단 4명의 선수에 대하여 알아봤는데요. 팀마다 팀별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그들만의 영입 조건이 다를 것입니다. 현재 kbo 리그 구단 중 한화와 LG가 미국으로 트레이드 팀을 보내어 조사를 하고 있고 기아도 미리 자료조사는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선수라도 어디에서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기에 매우 신중한 선택이 필요하죠. 부상 선수들과 성적이 바닥인 외국인 투수들이 한 명씩 나오는 상황에서 언제 교체를 할 것인가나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는 구단별로 매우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